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희입니다. 자, 되도록 이 볼을 두껍게 해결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3시 정도 주시고 두께에다가 짧게 잡으세요. 많이 끌을 게 아니기 때문에 세게 쳐도 뭐 끌릴 수 없는 그런, 자, 그래서 두께에다가 이렇게 맞춰만 놓는다 생각하시고 굳이 내가 많이 끌지 않아도 해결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일적구 자체를 되도록이면 이 중앙으로 올 수 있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시는데요. 이 두껍게 치는 게 유리한 게 뭐냐면 공이 어떤 게 있어도 우리가 더 끌릴 수도 있고 안 끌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치가 이렇게 돼 있어도 내가 두껍게만 치면 그리고 당점을 이 위치에 따라서 달리 주시면 돼요. 아, 지금 여기서 내가 두껍게 치는 이유는 그 다음에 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이 일적구가 올라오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러면 뭐 9시 반 정도 해서 두께를 많이 한 70% 이상 이렇게 해서 갖다가 맞춰만 놓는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가 이적구가 어디쯤 이 중앙으로 오는 게 좋겠죠. 지금은 배열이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의식을 하고 수구를 더 두꺼우면서 더 슬로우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선택을 해서 공을 쳐주시면 굉장히 득점에도 완벽하게 유리한. 자, 각도, 내가 어느 각도로 가느냐가 중요한데요. 두껍게 쳐서 좀 위에 맞으면 어때요? 슬로우로 가기 때문에 마지막에 회전이 많이 갔죠. 그리고 중간에 맞으면 되고 저 밑에 맞으면 빨라서 됩니다. 그래서 두께를 우리가 좀 여유 있게 두껍게 치면서 짧게 잡으세요. 1단계로 치시는 겁니다. 지금 9시 정도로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쳐보는데 일적구는 되도록 일적구의 위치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껍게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일적구의 힘 조절을 이렇게 확보를 하시는 공을 치면 굉장히 앞으로 유리합니다. 아, 내가 일적구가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알고 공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과정에서 공을 치시는데 득점이 되고 난 이후에도 어떤 모습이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두껍게 치면 어려운 게 없어요. 더 끌거나 더 밀거나 내가 잘할 게 없어요. 거기밖에 맞을 데가 없으니까 이걸 두껍게 빵 치면 어디 맞겠어요? 밑으로 주면 이쪽에 맞을 수 있지만 뭐 한 이 정도 맞겠죠. 그러면 거기서 회전이 그 근처에서는 다 된다는 거죠. 여기서 그 대신 짧게 잡고 자신 있게 빵 때려서 뭐 어느 쪽에 맞더라도 득점은 전혀 문제가 없는 어떤 그런 과정이 되고, 되도록이면 우리가 득점도 중요하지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거기서 맞고 난 이후에 내가 되도록 수구가 천천히 맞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정말 수준이 있는 당구가 되는 거죠. 이적구가 맞고 어디로 가는지 모를 정도로 빵 치면 득점 이후에 어떻게 되나 많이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또 내가 의도한 대로 정확한 설정이 없었기 때문에 운에 맡겨야 되는 거죠. 자, 9시 반 정도 주겠습니다. 너무 두껍게 칠 거니까 두껍게 한 80% 정도. 자, 일적구에 이렇게 힘을 많이 실어주면 수구가 어때요? 수구가 자연스럽게 힘이 없겠죠. 그러면 득점을 한 이후에도 우리가 어떤 모양이 될 것이다를 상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훨씬 유리한 그런 위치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일적구의 두께를 많이 7, 80% 이상을 쓰셔도 괜찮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공들을 대하시면 또 정확성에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또 다른 데로 갈 데가 없어요. 여기서 당점 두껍게 쳤을 때는 내가 끌어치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두껍게 쳤는데 여기서 뭐 9시다. 그럼 뭐 끌리겠어요? 밀리겠어요? 전혀 끌릴 수도 없고 밀릴 수도 없는, 우리가 공을 잘 쳐야 되는 거는 여기서 어디까지 맞춰서 빵 때리 이게 아니라 저 두께를 빵 쳤는데 예를 들어서 뭐 8시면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 8시, 그 다음에 뭐 9시, 10시 이런 식으로 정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두께는 두께에다가 두께 빵 때려놓고 9시 반? 오케이. 그러면 두껍게 세게 가까이. 이게 멀어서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예요. 확 끌리는 거죠. 그죠? 여기서 끌릴 수도 없고 밀릴 수도 없고 그냥 그 두께에다가 맞추기만 하자는 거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득점은 무조건 할 수밖에 없고, 이게 회전이 많이 먹어도 되고 그렇지 않아도 되고, 그런 과정에서 조금 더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여러분들이 공 득점력도 좋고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좀 내려왔죠? 그러면 여기서 라인 자체를 이렇게 요 근처 15 정도 좋겠죠. 15. 15면 어떻게 가야죠? 여기서 당점을 8시 반, 8시 반 가깝게. 그리고 저 두께를 그냥 맞춰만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갈 때는 저기밖에 없어요. 저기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런 모양 저도 좋게 쓸 수도 있지만은 이런 모양이 안 좋으시면 일적구에 힘을 더 주는 거야. 그리고 더 두껍게 치는 거지. 그리고 수구는 좀 천천히 갈 수 있게끔 그런 모양이 앞으로 다른 볼을 치셔도 여러분들이 일적구에 힘을 많이 주는 공을 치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 득점도 안 될 수가 없어요. 왜? 천천히, 수구가 천천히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더 두껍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가 이 두껍게 치니까 어때요? 이게 올라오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일적구가 올라와야 지금도 과히 그리 좋진 않아요. 완벽하게 마음에 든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세게 쳤으면 어떨까요? 굉장히 유리한 위치로 확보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저 역시도 여러분들하고 지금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아하, 이게 훨씬 더 두꺼워야 되는구나, 이런 공부를 많이 하게 돼요. 왜? 이런 합리적인 볼을 놓고 연습을 하다 보면 저도 연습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득점을 위해서 어떤 쳤던 그런 과정도 이게 완전히 포지션을 봐야겠구나라는 그런 과정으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도 자, 아무리 두껍게 끌어도 안 끌리기 때문에 빵 치세요. 내가 끌어도 끌릴 수가 없어요. 왜? 당점도 뭐 끌리는 당점이 아니죠. 또 어떤 위치에서도 또 안 맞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득점과 힘 조절을 합리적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거기에 거리가 중요해요. 왜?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적구에 힘을 줄 땐 1단계를 치세요. 그래야지 수구에 힘을 줄 때는 3단계를 치시지만 1단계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있어도 당점만 내려가면 되죠. 당점 8시, 8시 가까이. 일적구에 힘을 줄 땐 다 가까이 잡습니다. 자, 빵 때리십시오.
약간 돌지 않았죠. 그리고 일적구를 이렇게 두껍게 치기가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들은 더 힘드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정도까지 두께를 다뤄보질 않으셨기 때문에 야, 이게 수구의 힘이 많이 남아 있는데 이런 느낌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당점 8시 그리고 일적구를 빵! 내 건 뭐 보지도 마세요. 그래서 수구가 되도록이면 최대한 힘을 발휘하지 않게끔 그렇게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공 3개가 어디쯤에서 득점돼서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어떤 과정, 완벽한 포지션을 만들기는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을 가지시면 굉장히 공 치는데 유리함으로 그리고 득점력 향상도 좋고요. 안정된 그런 어떤 선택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자, 연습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